안녕하세요. 오늘도 당일 있었던 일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름 아닌 승객의 포장 음식 냄새 문제, 그리고 전기차 멀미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먼저 지금 화면 캡처를 했는데요. 어, 사진 화면에 보시다시피 쇼핑백 같은 걸 들고 탑승을 합니다. 두 명의 승객인데요. 반포 한강공원에 가는 걸로 보아 어, 거기서 음식을 먹으며 놀러 가는 건데요. 제가 포장된 음식물 관련해서는 여러 번 영상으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냄새 때문에 힘들다고 그런 말씀을 드리니 일반인 분들이 댓글에 택시에 음식물도 못 가지고 타느냐고 반문을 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건 단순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음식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예를 들어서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숯불 바베큐, 감자탕 같은 탕류, 각종 볶음류, 어, 음식은 다양할 텐데요. 용기에 담고 비닐로 포장을 해도 냄새가 새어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심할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대형 비닐봉투에 넣어서 냄새가 덜 나도록 한다고 말씀드리기도 했죠. 구독자님 중에는 덮개가 있는 통이나 상자에 넣어서 밀봉을 한다고 하시기도 했고요. 어, 본인들은 맛있는 음식 냄새겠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는 악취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심한 음식 냄새는 쉽게 빠지지도 않습니다. 차에 냄새가 배입니다. 에어컨을 켜는 요즘에는 에어컨에도 냄새가 배입니다. 환기를 시켜도 약하게라도 냄새가 나고요. 다음 승객이 탑승 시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승객은 아마도 후라이드 치킨 같은 거하고 뭐가 더 있는 것 같은데 비닐에 넣기 귀찮아서 창문을 열고 운행했습니다만 오늘 일이 끝날 때까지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 부분도 신경을 좀 쓰셔야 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운전 되게 잘하시네요.
네? 아, 자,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고맙습니다.
되게 부드럽게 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예.
제가 전기차 탈 때마다 맨날 멀, 멀미해가지고 그러는데
그래요. 그러신 거군요. 아,
컥 이렇게 안 하세요.
제가 그래서
그 이렇게 아 왔을 때 전기차에서 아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그러신 거군요. 어, 그리고 지금 보신 두 번째 승객은 영상을 보셨다시피 저에게 하는 말이 운전을 부드럽게 해서 멀미가 안 난다고 하시죠. 전기차 타보면 전부 다 멀미가 났다고 합니다. 얼마나 충격적인 얘기인가요? 저도 이런 얘기를 듣곤 합니다만 물론 민감한 분들이 더 느끼겠죠. 놀이기구도 멀미를 느끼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 있잖아요. 어, 근데 제가 그동안 승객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면 전기차가 좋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승객처럼 멀미가 났다는 승객이 있는데요. 민감하고 아니고를 따지지 않더라도 이미 전기차에 타면 멀미가 난다는 승객이 있는 건 사실이고, 실제로 현대자동차에서도 전기차 택시에 한해서 에코모드에서는 급가속을 줄여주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멀미의 이유를 분석했더니 내연기관 같이 엔진 소리에 따라서 속도가 증가해야 하는데 전기차는 엔진 소리가 없이 속도가 증가하는 이유 때문에 멀미가 더 난다고 하며, 초기 토크가 내연기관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서 엑셀을 좀 과하게 밟으면 심한 급가속이 되고 이로 인해서 멀미가 나고, 또한 회생 제동 강도를 높인 경우 엑셀에서 발을 떼면 바로 감속이 되는 과정에서 차가 울컥거리며 멀미를 느낀다고 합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 전기차를 타는 입장에서 손해를 보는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인식이 안 좋아지면 승객들이 꺼리게 되기 때문이죠. 어, 본인들은 운전을 부드럽게 한다고 느낄지 모르겠, 모르겠지만 승객 입장에서 느끼기에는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자신의 운전법이 맞는지, 승차감이 좋은지 아닌지 가족이나 지인들을 탑승시켜서 점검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원페달 드라이빙은 하지 않으시길 바라고, 회생제동 단계는 현대차 기준으로 시내 주행은 일 단계로, 고속 주행 시는 일 단계와 영 단계 중 선택하여 운행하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